안녕하세요. 아라의분양TV입니다. 최근 부동산 최대 호황기를 불리며 부동산 가치가 솟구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규제에서 벗어난 수익형 부동산의 투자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적은 투자금으로 접근할 수 있는 섹션 오피스가 많은 투자자들의 발길을 잡고 있는데요. 기존 중대형 오피스텔의 인기가 줄어들고 공유 섹션 오피스의 인기가 높아지는 추세입니다. 오늘은 루원시티 중심으로 들어서는 루원시티 벨라미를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루원시티는 인천 서구 가정동에 개발되는 뉴타운입니다. 청라국제도시 및 다수의 산업단지로 인해 많은 수요가 확보된 지역인데요. 거기에 신용보증재단, 인천지방국세청, 루원복합청사의 이전 계획이라는 호재로 지역 가치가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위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루원시티 벨라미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루원시티는 반경 1km 내 아파트 단지 배후수요 약 22,000세대의 뉴타운인데요. 인천 제2청사 확정이라는 대표적인 호재가 있습니다. 종사인구 약 1천여 명으로 연간 유동인구 약 50만 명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또한 학세권 수요가 가능한 입지인데요. 반경 1km 내 7개의 학교가 위치하고요. 인천 2호선은 물론 서울 7호선 추진 중에 있습니다. 서울 7호선이 확정되면 더블 역세권의 입지적 장점까지 기대되고 있습니다. 현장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주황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인천광역시 서구 가정동 184-3번지고요. 이렇게 부지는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1차, 벨라미 1차가 이렇게 들어갔죠. 이렇게 들어갔고 지금 2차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가 가정역 4번 출구에서 한 1, 2분 정도 소요되거든요. 한번 볼게요. 4번 출구에서 이렇게 오면 한 1분, 2분, 총 거리 134.7에서 한 2분 정도 여유 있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넓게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지금 루원시티죠. 그리고 옆으로는 청라국제도시, 그리고 밑으로 송도, 여기가 송도, 그리고 이쪽으로 조금 더 내려가면 여기 시화호, 여기도 엄청나게 개발하잖아요 지금. 그래서 이쪽 보시면은 그냥 이렇게 좀 넓게 봤을 때 이런 산업단지들이 엄청 많다라는 거 딱 보실 거예요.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뭐 수요나 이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쭉 보시면 거기에 여기가 지금 중심 상권 해서 중심 내필지거든요. 근데 여기가 지금 루원시티에서 부동산 가격이 가장 높았던 그런 곳이에요. 이 네 곳이. 근데 바로 붙어 있어서 동반 상승 같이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많이 남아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공공기관이 지금 이전할 계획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그 부지가 여기에요. 여기 녹색 부지 보이시죠? 조금 넓게 키워서 너무 지저분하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신용보증재단이 들어오고 여기가 인천지방국세청, 그리고 이쪽으로 루원복합청사가 이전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뭐 8개 공공기관 뭐 이렇게 들어올 예정인데, 이쪽으로 지금 일하실 그런 인원만 1200명 정도? 뭐 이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어요. 근데 뭐 유관기관이라든지 유동인구 이렇게 하면 여기가 지금 한 40만 명 정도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이쪽으로 이쪽 상권에 뭐 항아리 상권처럼 가려면 여기가 메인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쪽 보시면은 초등학교도 굉장히 많고요. 이렇게 보시면 반경 볼까요? 반경 1km로 봤을 때 여기만 해도 벌써 뭐 한 22,000세대 정도 아파트들 요런. 그리고 보시면 여기 초등학교, 그쵸? 가연초등학교, 신현고등학교, 여기는 또 신현중학교. 그래서 쭉 학교들이 있어요. 여기 뭐 초등학교, 초등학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뭐 이런 학교 수요도 얼마든지 모일 수 있는 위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권에서는 사실 학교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루원시티 벨라미 2차 대지 위치는요, 인천광역시 서구 가정동 184-3번지 1원으로 지하 4층에서 지하 1층은 주차장, 지상 1층에서 5층은 상가로 323개실, 지상 6층에서 13층은 섹션 오피스로 446개실 구성입니다. 상가 오피스 총 766실 공급입니다. 오피스는 스튜디오형으로 바닥 면적 약 12평으로 확인되는데요. 층고가 4.9m로 다락형으로 사용하면 활용도가 더욱 높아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넓은 면적이 필요하실 경우 2개 호실 이상으로 붙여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수익형 오피스의 장점으로는 주거시설과 다르게 LTV 제한이 없고요. 중도금 대출 제한, 취득세 제한이 없습니다. 수익형 오피스는 오피스를 다양한 규모로 분할 구분 등기가 가능한 상품인데요. 기존 오피스에 비해 초기 투자 비용이 적고요. 투자자 진입 장벽이 낮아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임대 시 업종 제한이 없고 개인의 자유로운 투자가 가능합니다. 오피스텔과 비교했을 때 불필요한 시설이 없기 때문에 업무 전용 공간이 넓다는 것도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오늘은 수익형 섹션 오피스 루원시티 벨라미를 알아보았습니다. 루원시티 중심 입지로 들어서는 섹션 오피스인데요. 더 궁금하신 점은 위 대표번호로 꼭 전화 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